좀 지저분했었어요. 근데 지금 이렇게 깔끔하고 딱 봐도 더 환하고 사무치시 보이잖아요.
아니, 분위기가 아주 깨끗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좀 뛰어난 것 같은데, 튀어난 것.
아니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깔끔하고 좋더라고. 그냥 모르겠어. 이렇게 깔끔, 어머 이런 건물 있었나? 이렇게.
예전에는 촌스러웠었는데요. 지금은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. 지금은요 고급 버전 같아요, 여기는.
그것보다 이런 태권도장 있으면 다니고 싶어요, 혹시?
네. 네.
왜요?
고급스럽고 내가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. 차원이 다를 것 같죠. 아마도 고급스러우니까.
드디어 완공된 Fine House입니다. 처음에 제가 여기서 그때 처음에 이 건물을 지켜봤었어요. 동네를 다 이렇게 동네를 다 쳐다보고 지나가시는 분들이나 꼬마 아이들을 다 보고 어떤 공간으로 만들까 엄청 많은 고민을 여기서 서서 했었죠, 한참 동안. 그래서 제 머릿속에 그려졌던 게 바로 지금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. 네, 여기가 이제 1층 내부입니다. 여기가 이제 이 건물 전체를 상담하는 곳이죠. 이 앞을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편하게 오셔서 차도 한잔 드시고 갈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고요. 그런 편안한 공간으로 최대한 하기 위해서 이런 조명들과 따뜻한 느낌으로 선택을 했습니다. 뒤에 보이는 이미지가 이 Fine House를 대표해주는 이미지입니다. 태권도를 하는 아이들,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아이들. 부모님들께서 오셨을 때 이 이미지만 봐도 아, 뭘 하는 데구나, 이거를 느끼실 수 있게끔. 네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상담을 하시면서 혹은 이제 편안한 대화를 하시면서 이제 여기 이쪽 보이시는 유리로 아이들이 수업하는 모습을 볼 수도 있는 거죠.
그리고 지금 바닥을 보시면 굉장히 지금 평평한데요. 사실은 처음에 이 건물이 이쪽 큰 벽이 있었고 이쪽 바닥은 3cm 아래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있었죠. 다음 들어와 보시면은 원래 이렇게 직각으로 끊겨 있는 딱딱해 보일 수 있는 굉장히 그런 공간인데요. 컬러를 좀 파스텔 톤으로 좀 따뜻하고 굉장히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고요. 일단은 직선을 없앴습니다. 직선을 없애고 곡선으로 밖에서 안을 봤을 때 굉장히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도 줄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많은 조명들을 달아서 좀 밝게 그렇게 공간을 좀 변형을 했습니다. 네, 여기가 태권도장으로 올라가는 입구입니다. 지금 입구부터 보이시는 이미지는 여기서 하고 있는 프로그램 중에 하나입니다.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머니들이 대충 예상을 하실 수 있게 이런 수업을 진행한다라는 거를. 이제 전에 보셨던 이제 화장실입니다. 다 싹 다 갈아버리고 바닥도 다 새로 다 파내서 배수관 옮기고 천정도 이렇게 돔으로 만들고, 그래서 최대한 아이들이 사용하는데 깔끔하게끔, 청결하게끔 이렇게 변경을 하였습니다. 또 올라가 보시죠. 이제 여기서부터는 아이들이 신발을 갈아 신고 도장으로 올라가는 공간이에요. 예, 저도 신발을 벗고 올라가겠습니다. 예, 태권 도장입니다. 한 평수는 한 대략 17평 정도 되는 굉장히 작은 평수인데요. 우선은 넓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컬러를 사용했고, 이쪽 벽면은 전부 다 거울을 활용했고요. 그래서 최대한 지금 태권도장 외에는 아무 불필요한 건 전부 다 다른 것은 아무것도 없도록 진행을 했었고요. 워낙 층고가 낮았기 때문에 지금 천정을 그대로 다 활용을 해서 노출로 다 이용을 해서 좀 더 높아 보이게, 그러므로 좀 더 애들이 답답해 보이지 않게 아이들이 그렇게 활용을 했고, 지금 이 조명 같은 경우는 꼭 천정에 뚫려서 햇빛이 들어온 것 같은 느낌, 그런 느낌을 주기 위해서 큰 조명들을 네 군데에 배치를 하였습니다. 네, 보신 것처럼 외관이라든지 지금 내부적인 그 전체적인 느낌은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오긴 했습니다. 이번 현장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진행했던 이런 태권도장, 새로운 컨텐츠의 태권도장을 보시면서 많은 관장님들이 새로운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저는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
비록 처음에 걱정했던 대로 큰 적자가 난 공사였지만 이 공사를 통해서 저희 MOOKAS 인테리어가 왜 출범했는지 한번 다시 초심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또 계기도 되었고요. 또 한 가지는 이런 낙후된 환경들도 관장님들의 의지만 있으면 그렇게 큰 비용 들이지 않고도 드라마틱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었다라는 그런 어떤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줄 수 있었던 공사라서 몇 개 되지 않는 아주 기억에 될 만한 현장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저희 무카스 프로젝트 팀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또 저희한테 믿고 또 공사를 의뢰해 주신 관장님 이하 식구들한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다음에도 더 멋진 모습으로 무카스 인테리어가 그 관장님들의 환경 개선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